미분 개념 고난도 십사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문제 보시면 미분계수꼴을 주어지고 limit를 풀으란 얘기야. 그 얘기는 뭐야? 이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풀으란 얘기죠. 결국 뭐에 대한 얘기야? 미분계수 구하는 거야. 자, 미분계수 구할 때 뭐와 뭐가 있다? 일 번 정의로 푸는 방법과 두 번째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더란 얘기죠. 자, 됐어요? 자, 정의로 푼다는 얘기는 이렇게 정의로 푼다는 얘기는 결국은 그 미분꼴 두 개 있죠. 그 미분꼴을 이용해서 푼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공식을 당장 쓸 수가 없어. 요 공식을 갖다 쓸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얘는 뭐로다? 정의로 가야 되겠네. 그럼 정의로 가려면 뭐 해야 돼? 미분꼴로 만들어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요거 만들어 보자. 만들다 보니까 우리가 미분꼴 하면 세 개짜리 만약에 보자. 에프 에이는 두 개 중에 세 개짜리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빼기 f의 a죠. 자, 요거를 쓰다 보려니까 얘랑 안 맞아. 왜? 얘는 n이 무한대로 갔어. 그래서 요걸 만들니까 치환을 한번 해보자. n을 h분의 일로 치환해보자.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가면 h는 무한소로 가겠죠. 그래서 해보면 자, limit h가 영으로 가면 자, n 대신에 h분의 일 넣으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h분의 자, 여기는 n분의 일이죠. 그러니까 지에이치가 될 거고 얘는 이네. 플러스 이에 빼기 플러스 g에 여기는 이렇게 가죠. 오, 마이너스 h가 될 거고 여기는 플러스 일이 되겠네. 됐어요? 자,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. 밑에가 무한소인데 값이 존재하려면 위에도 무한소여야 돼. 그럼 여기서 조건 뭐 나와요? 중요한 조건. H 대신 영로 보세요. 오, 지 이 플러스 지 일은 뭐 나온다? 영 나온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이걸 이용해서 식정리 다시 가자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, 자, 보세요. 요거야, 요게 두 군데 있으니까 두 개로 만들어야 돼. 그때 내가 요게 빼기 영을 해줘. 영을 해주나 마나잖아요. 그죠? 그거 영 대신 또 요거 쓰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영 대신 뭐 써? 요거 쓰니까 얘는 이걸 해줘도 관계없어. 빼기 지 이 빼기 지 일. 이거 써줘도 관계없어요. 그럼 요놈과 요놈 연결하고 두 개를 한번 써보자. 됐죠? 그래서 limit h분의 g에 h 플러스 이 빼기 지 이. 자, 더하기. 자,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g의 일 빼기 h 빼기 지 이를 써자. 자, 이제 꼴 맞춰보세요. 자, 요 꼴 맞춰보면 얘는 맞네. 그러니까 이놈은 뭐라고 쓸 수 있어? 음, g 뭐라고 쓸 수 있어? 이라고 쓸 수 있죠. 얘는 안 맞아. 왜 여기가 음수야? 빼기면 여기 빼기 해줘야 되겠죠. 그럼 빼기 해줘야, 빼기 이를 해줘야 되겠네. 그죠? 그럼 요게 지 일이니까 어휴, G 다시가 빠졌네. 그죠? 얘는 빼기 지 일을 구하란 얘기네요. 몇 가지 됐어요? 그래서 내가 정의, 즉 미분꼴을 이용해서 이 복잡한 식을 이렇게 간단하게 했어. 자, 그럼 얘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? 얘는 얘네 공식 쓰자. 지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 삼 빼기 x죠. 얘는 공식을 써서 구하자. 공식 쓰니까 얼마? 지 엑스는 앞에 거 이거 에프 엑스에 예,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? 미분하면 에프 삼 마이너스 x에 소개가 한번 더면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에프 삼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지 엑스를 공식을 이용해서 구했으니까 갖다 이제 대입만 하면 되겠네. 자, 그럼 지 이는 이 넣어보세요. 이 넣으니까 에프 이 빼기 이 넣으니까 에프 일이 되겠네. 자, 지 뭐는 일은 일 넣어보세요. 에프 일 빼기 에프 이가 되겠네. 자, 이거 뭐예요, 여러분들? 구하는 거 빼래. 빼볼게. 그럼 지 이 빼기 지 일이 되겠죠. 일은 자, 빼면 오, 이 배 에프 이 됐어요? 빼면 빼기 이 배 에프 일이 되겠네. 자, 이제 구할 거 나는 에프 일과 에프 뭐야? 이만 구하면 되겠죠. 됐어요? 그러면 요 조건이 있네. 여기 넣어보세요. 넣어보니까 오, 왜? 요 조건을 써야지 구할 수 있겠죠. 지 일은 에프 일 빼기 에프 이 얘 값이 얼마래? 마이너스 일이야. 근데 알고 보니까 얘랑 똑같은 비슷한 놈이 여기 있어 없어? 왜? 얘 이름 묶어보세요.
그죠? 이로 묶으면 얼마? 오, 에프 이 빼기 에프 일이야. 그럼 얘는 위치가 바뀌었잖아요. 그럼 얘는 뭐야? 에프 이 빼기 에프 일은 이가 되겠네요. 그럼 요 값이 얼마? 이네. 그래서 이 값은 얼마다? 이 곱하기 이니까 이 곱하기 이니까 답은 얼마다? 사다. 그래서 이 값은 얼마? 사. 이 값이 바로 요 값이니까 요 값은 사. 그래서 답 몇 번? 이렇게 삼 번 잡으면 끝이죠.